오늘은 구약 이사야에 나오는 빛에 관한 두 가지 말씀 통하여 은혜를 받기 원합니다. 어, 먼저 우리가 다 좋아하는 말씀, 이사야 육십 장 말씀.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하나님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라. 보라, 어둠이 온 땅을 덮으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느냐. 오직 네 위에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광명이 임하리라. 아멘이죠. 아, 이사야 육십 장. 이사야서는 에, 삼십구 장까지는 구약적이고 사십 장 이하는 신약 복음적이다. 복음 시대에 어떤 일들이 펼쳐질 것인가. 우리 성도들이 일어나 빛을 발하게 될 것이다. 어둠이 온 땅을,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우겠지만 우리 성도들 하나님의 광명이, 하나님의 영광이 임할 것이다. 그래서 빛을 발하게 될 것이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에, Arise, shine. 에, 이는 네 빛이 임하였음이라. For your light has come. 그, and the glory of the Lord rise upon you. Arise, shine, for the light has come, and the glory of the Lord rises upon you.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하나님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습니다. 아, 우리 성도들, 우리 참으로 이와 같은 그 빛을 발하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참빛이 이르렀고 하나님의 영광의 빛, 천국의 영광의 빛, 예수님의 진리의 빛이 임하였다. 그런 말씀이잖아요. 그래도 우리가 빛이 되어야 되는데, 빛이 되는 게 어려운 일일 수도 있고 쉬운 일, 쉬운 일인 것은 우리 주님 참빛, 완전한 빛, 강력한 빛, 진 주님, 참빛인 주님을 바라보면은 우리 마음이 확 우리가 빛이 되고 빛을 발하게 된다. 아멘이죠. 근데 우리가 또 이 세상을 살고 있기 때문에 자꾸 세상을 바라보면 또 세상에 눈이 멀어가지고 어둡게 되는 것인데, 그래서 이제 늘 빛 가운데, 찬란한 빛 가운데 가는 게 에, 어려운 일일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정말로 우리가 부지런히 할 일은 참빛이요 완전한 빛, 강력한 빛, 천국에 비친 예수님의 빛을 비치신 예수님을 부지런히 바라보는 일. 아, 예수님 말씀이야말로 빛인 걸 깨닫고, 어, 예수님 말씀 가운데 거하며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일. 에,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 그러는데요.
아, 첫째는 뭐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로 사랑하셔서, 이처럼 사랑하셔서 우리를 죄악에서 건지기 위해서, 우리 죄값을 치러주기 위해서 친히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희생의 제물이 되기까지 하셨다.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놀라운 진리, 상상을 초월하는 완전한 진리, 예, 완전한 사랑 이야기, 이 사랑, 이게 핵심이죠. 아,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에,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서 사도 바울은 선언하기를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어찌 그 모든 것을 graciously 은혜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들까지 주셨으니 무엇을 아끼겠느냐. 자기들을 아끼지 않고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걸 아끼지 않고 주실 것이다. 그 우리 믿음이 약하고 기도가 열심히 부족해서 모든 좋은 것들을 누리지 못하는 건데요. 아, 우리 이 시간을 계기로 해서 열심을 회복하고 믿음을 회복하고 열심히 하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 말씀 순종하고 기도하고 해서 모든 좋은 것을 누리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아, 그 다음에 어, 예수님 말씀이 빛입니다. 십자가의 사랑, 에, 희생, 그것이 정말 에, 찬란한 빛인데 예수님 말씀 같은 말씀이 없어요. 네. 누가 그 시각장애인을 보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자 함이라 그러겠습니까? 예? 예수님 말씀, 완, 정말 완벽한 말씀, 우리 마음을 환하게 하는 말씀. 아, 죄 짓다가 현장에 잡혀온 간음하다 온 여인을 향해서도 야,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한다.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이런 말씀을, 아, 너희들 원수를 사랑해봐라. 아, 미워하는 자도 선대해라. 그리고 어, 돌려받기를 바라지 말고 빌려줘라. 그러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지극히 높은 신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고 악한 자에게도 인자로우시고 자비로우시니라. 하나님의 자비하신 같이 너희도 자비하라. 복음을 전한다는 건요, 첫째, 에, 십자가 사랑을 전하는 것이고 부활과 천국을 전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아, 예수님 말씀대로 살면은 음, 정말 최고의 선의 경지에 나가고 최고의 상을 받게 되고 정말로 어, 그 예수님 말씀이 빛이다. 예수님 말씀 빛인 겁니다. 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원수를 자꾸 미워, 어, 그 요한 일서 이 장에서 뭐라고 했어요? 야, 형제를 미워하는 사람은 어두운 가운데 거하여 갈 바를 알지 못하나니 어둠이 그 눈을 멀게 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빛을 전하는 것이 참빛, 완전한 빛, 천국의 빛을 전하는 것이 복음을 전하는 건데, 그래서 누구도 미워하지 말고 어, 오히려 원수도 <laughs> 사랑하고 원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어, 그 어, 베푸는 그런 그 삶을 살라. 그리할 때 정말로 우리에게 참빛이 임하게 되고 그 빛을 발하게 된다. 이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에, 이사야 같은 이사야 말씀인데요. 어, 이사야 삼십 장 어, 말씀, 뭐 구약 성경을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신약에 비하면은 신약은 태양이라면 구약은 뭐 달이나 보름 같다는 것이죠. 그런 태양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 강조하는 건데, 근데 이제 구약 말씀 가운데에도 간혹 그 태양과 같은 말씀들이 있는 것이죠. 어, 대표적인 말씀이 이제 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아, 여인의 후손이 일어나서 어, 사탄의 권세를 박살낼 것이다. 그런 그 원시복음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말씀을 비롯해 가지고 아, 그 에, 이사야 오십삼 장이죠. 어, 우리 주님께서 고난받는 종으로서 어, 저가 찔림을 우리가 허물을 하면 저가 상함 우리의 죄악을 하면 저가 징계를 받으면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저가 채찍에 맞으면 우리가 나음을 입을 것이다. 그런 말씀들. 어, 그런 말씀은 어떻게 보면 좀 정말로 그 복음 그 자체라고 할 수도 있죠. 그런데 그런 말씀은 구약 전체의 그 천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고 천분의 구백구십구가 이게 굉장히 그, 예, 그런 그 너무나 그 그림자의 말씀들이 많기 때문에 구약 가운데에서 참으로 신약적인 복음적인 말씀들을 중심으로 구약 통해서 은혜를 받아야 된다는 것이지, 예, 구약을 또 구약의 그림자 예표 모형이라는 거거든요. 아, 그런 모형을 통해서 아, 또 신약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다. 예, 구약 시대에 당한 여러 가지 일들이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거울이 되고 경계가 된다. 예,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지 않으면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난다. 이런 그, 예, 점이지, 뭘 우리는 알아야 되겠죠.
근데 구약 그 이사야 삼십 장 말씀 그런 말씀이십니다. 야, 주님께서 우리를 치료하는 날이 올 것이다. 그날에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칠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 아, 그 어떻게 보면 지금 그 태양빛이 조금 어, 완전한 빛이 아니기 때문에 밤도 오는 거고, 밤이라는 건 그렇잖아요. 그 지구가 에, 그림자 속으로, 지구 자신의 그림자 속으로 들어가는 그 밤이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태양빛이 일곱 배가 된다면 그 아마 이 에, 밤이 없을 거예요. 지구 반대편도 일곱 배 빛 가운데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반대편도 환해지는 거 아닐까요? 지구가 크니까 좀. 여하튼 그 에, 이사야 삼십 장에 예언되기를, 아, 주님께서 모든 것을 완전케 하고 모든 상처를 치료하신 그날에는 달빛은 햇빛이 되고 햇빛은 일곱 배가 되어 칠태양이 되어서 일곱 날의 빛, 햇빛이 일곱 배가 될 것이다. 칠이라는 건 완전수, 상징이죠. 그죠? 우리가 이 세상에 살고 있, 있는데 그 빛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참빛이 아니기 때문에 길들, 길이 안 보이고 그 마귀한테 속고 그러는 것인데, 참빛, 완전한 빛이 비치면은 아, 마귀도 보이고 그 마귀도 물리치고 아, 갈 길을 환히 보고, 그러한 삶이 이 땅에서 예수님을 잘 믿고 잘 따라가는 사람에게 예, 펼쳐질 것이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예, 계시록 이십일 장에 아, 그 예, 천국이, 천국에는 예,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예, 천국에는 그 어, 해나 어, 달이 필요 없으니 이는 우리 하나님이 친히 완전한 빛이 되시고 예수님이 그 등이 되시기 때문이라. 아, 천국에는 에, 밤이 없고 어, 낮만 계속될 것이다. 완전한 빛 가운데 에, 어둠이 전혀 없는 그런 그 삶을 살게 될 것이다. 우리 정말로 그날을 사모하면서 어, 먼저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이 완전한 빛, 예수님이야말로 칠태양과 같은 분이다. 아멘이죠. 아, 예수님은 완전한 빛이다. 칠태양의 빛이다. 아, 그 예수님이야말로 칠태양의 빛이다. 칠태양이시다.
이것을 깨닫고 어, 그 비유죠. 완전한 빛이라는 비유죠. 그 예수님을 정말로 사랑하고 예수님을 정말로 어, 그 말씀을 연구하고 예수님을 연구하고 예수님을 과 연합해서 하나가 되어서 완전한 빛 가운데 거하는 우리 정말로 그 행복 복음이라는 건요, 예수님의 빛 가운데 거하는 거예요. 아멘이죠. 예수님의 사랑의 빛, 예수님의 진리의 빛, 예수님의 생명의 빛, 완전한 빛 가운데 거하면서 우리 마음이 정말로 환해지고 밝고 맑고 깨끗하고 완전한 빛이 비치면 우리 마음이 뭐 밝고 맑고 환해지고, 박의 결선 겸근진, 빛의 일곱 가지 속성, 영적인 빛의 일곱 가지 속성을 박의 결선 겸근진 그렇게 정리한 적이 있는데요. 밝다 말이에요. 마음이 <laughs> 칠태양의 빛, 예수님의 빛이 비치면 마음이 환히 기쁘게 된다 말이에요. 그래서 이 신앙인의 십 대 덕목 가운데 기쁨이 있지 않습니까? 믿음, 소망, 사랑, 기쁨, 평화. 예? 그 빛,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그랬는데 칠태양인 예수님의 빛이 우리에게 오면 밝게 산다. 의, 바르게 살게 된다. 결, 깨끗하게 된다. 선, 착하게 된다. 빛이 얼마나 착해요? 겸손하게 된다. 근면하게, 진실하게 된다. 정말로 우리 빛보다 더 좋은 것이었고, 예, 그 물리적인 빛도 얼마나 좋은 것인지 몰라요, 그죠? 예, 우리를 <laughs> 착각하게 혼미하게 혼동하게 하는 그런 점이 있지만은 우리 태양빛이 비추니까 식 만물이 자라고 인간이 뭐 그 폼 너무 폼을 잡고 교만해지는 게 문제긴 한데, 예, 하여튼 그 어, 빛이, 빛을 만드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해야 되겠죠. 진정으로 <laughs> 그 태양을 만드신 하나님을 감사해야 되겠죠. 어, 그런데 정말로 어, 우리 빛이 얼마나 그 물리적인 빛이 얼마나 좋은 것인가를 생각하면서 동시에 예, 그 참빛, 진리의 빛이 얼마나 엄청나게 물리적인 빛보다 천배, 만배, 무한대배 좋은 빛인 것을 비친 것을 깨닫고 영광의 광채 가운데 예, 날마다 거하고 일어나서 빛을, 영광의 광채를, 칠태양의 빛을 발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세 번에 걸쳐서 성경 속에 나온 빛에 대해서 생각해 봤습니다. 정말로 우리 하나님께서 칠태양의 빛, 예수님께서 칠태양의 빛, 완전한 빛, 성령의 빛, 진리인 것을 깨닫고 그 가운데 거하면서 참으로 진리를 알고 진리의 빛 가운데, 생명의 빛, 사랑의 빛 가운데 늘 거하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우리가 참으로 세상 욕심을 따라가면서 어두운 가운데 세상 욕심 때문에 사람을 미워하게 되는 것인데 다 버리고 천국의 보화를 쌓기 위해서 참으로 선한 착한 일을 하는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 보물 하늘에 쌓고 하늘의 찬란한 칠태양의 빛이 우리 마음 가운데 거하고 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들을 축복하여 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